네, 이번 주 농사 정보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벼농사 관리 요령입니다. 벼농사는 비가 오거나 흐린 날이 많을 경우 일조시간 부족으로 벼가 웃자라 연약해질 우려가 있고 벼잎색이 짙고 늘어지는 논이나 도열병에 약한 품종을 재배하는 논에서는 잎도열병이 급속히 확산될 우려가 있으니 수시로 예찰하여 사전에 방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이삭이 생기고 자라는 시기는 물을 가장 많이 필요로 하기 때문에 이삭이 팬 후 30에서 35일까지는 논물이 마르지 않도록 물 걸러대기를 실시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밭작물 관리 요령입니다. 고추는 최근 비오는 날이 많아 역병 발생에 좋은 환경이기 때문에 빠른 속도로 번질 우려가 높고 장마가 끝난 후 무더워지면 탄저병과 담배나방, 총채벌레 발생이 늘어나게 되므로 예방 위주로 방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무와 배추는 고온 다습하면 세균성 무름병이 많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본잎이 5에서 6매 이후 7일에서 10일 간격으로 땅 닿는 부분까지 적용약제를 뿌려주시기 바랍니다. 옥수수는 조명나방이 발생된 포장은 적기에 방제토록 하고 단옥수수는 이삭의 수염이 나온 후 25일 전후에 수확하여 품질을 높이도록 합니다. 다음은 과수관리 요령입니다. 복숭아 등 과실이 커짐에 따라 늘어지는 가지는 받침대로 받쳐주고 왕성하게 웃자란 가지는 정리하고 봉지 적기에 벗기기 등 품질 향상과 기상재해 예방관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기온이 상승하고 있으므로 점무늬 낙엽병, 갈색무늬병, 탄저병, 복숭아 순나방, 가루깍지벌레 등을 중점 방제해 주시고 병에 걸린 과실 및 잎은 소각하거나 매몰하여 병원균이 확산되는 것을 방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가축사양 관리 요령입니다. 고온다습한 기후가 지속될 경우 질병 예방 차원에서 비타민제, 대사촉진제 및 칼슘 소금 등 미량광물질을 급여하고 사료의 변질 또는 부패를 방지하기 위하여 수시로 환기시켜 건조 상태를 유지하시기 바라며 사료 장량 확인과 급여 라인에 대한 정기적인 청소를 실시하고 신선한 사료를 급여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한 주간 농사정보였습니다.